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사십 대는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기로서 이 치의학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는 시기입니다. 사십 대에 잘 관리된 치아 건강이 육십 대 이후 노년기의 삶의 퀄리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십 대는 한방에 훅 가듯이 치아 건강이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공팔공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일본에서 처음 시작된 이공팔공 운동은 최소한 스무 개 이상의 건강한 자연 치아를 팔십 세 이후까지 유지하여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자는 뜻입니다. 노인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돋보기 안경과 틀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자연 치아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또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오랫동안 반영구적으로 사용해서 이런 틀니를 피할 수 있습니다. 치과의사로 임상에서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보게 되지만 특히 사십 대 이후 환자분들이 잇몸질환 치주염이나 치아 균열로 치아가 상실되는 경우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잇몸 관리와 치아 균열 예방, 이 두 가지만 잘 지킬 수 있다면 얼마든지 이공팔공에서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잇몸 관리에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치과 질환의 대표적인 삼 대 질환은 충치, 잇몸 질환, 부정교합입니다. 이 중에 충치나 부정교합은 삼십 대 이전에 비교적 어린 청소년기에 주로 나타나는 문제이지만 잇몸질환 치주염 이환율은 사십 대 이후부터 뚜렷하게 증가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성인들 중에서 세 명당 한 명 이상이 잇몸질환, 사십 대 이상의 연령에서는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잇몸질환을 앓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잇몸질환, 풍치, 치주염은 증상이 대부분 없거나 미약하기 때문에 치아가 조금 흔들리고 약간의 통증을 느껴서 치과에 내원을 하면 이미 때는 늦어서 치아를 발치를 해야 되는 지경에 이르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잇몸질환, 풍치, 치주염은 충치에 비해서 진행 속도도 전염력도 매우 강해서 발치하더라도 한두 개가 아니라 인접 치아까지 여러 개 다수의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치과 질환 중에서 가장 무섭고 악랄한 것이 잇몸질환, 치주염, 풍치인 것입니다. 이렇듯 증상을 느껴 치과를 찾았을 때는 이미 때가 늦어 발치까지 이르게 되는 잇몸질환의 가장 확실한 치료법은 바로 예방입니다. 잇몸 관리를 위해서는 먼저 올바른 칫솔질로 칫솔질하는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올바른 칫솔질 방법 요령은 저의 꼰대닥터 유튜브 포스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골 치과 하나를 정해두고 적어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꾸준하게 방문해서 치석 제거 스케일링과 함께 치과 검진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딱딱하고 질긴 음식은 피하도록 합시다. 우리나라 사람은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즐기는 아주 특이한 식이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마른 오징어나 땅콩 같은 견과류, 간장게장의 게껍질, 얼음, 심지어는 생쌀, 이런 것들 열심히 씹고 뜯고 즐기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모습을 현대 치의학인 본고장인 서양인들의 시각에서 보면 깜짝 놀란 모습일 것입니다. 걔들 입장에서 가장 딱딱한 음식이라 봐야 삶은 감자 정도의 수준이니까요. 다혈질 성격이 짙은 일부 우리나라 남성들은 병따개 대신 치아로 맥주병을 따는 것을 마치 남성의 상징인 양 자랑스럽게 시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국인의 특유의 독특한 식이 문화와 성향 때문에 생기는 치과 질환이 바로 치아에 실금이 가는 질환, 치아균열 증후군, cracked tooth syndrome입니다. 이런 크랙 치아는 특히 사십 대 중년분들에게 많이 발생하는데, 일단 치아에 실금이 가면 다시는 붙지 않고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결국 치아 파절로 이르러서 발치까지 하기도 하는 매우 심각한 질병입니다. 딱딱한 깍두기 없이는 밥을 못 먹는 한국인들에게는 치아 균열이라는 질병은 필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독특한 식이 문화를 가진 만큼 치과 치료에 대한 기대치도 서양인들보다 훨씬 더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아니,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렇게 까다롭고 어려운 우리나라 사람들의 요구 조건을 채워야 되는 대한민국의 치과 의사들의 치의학 수준은 정말 가히 세계적인 것이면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말이죠. 조금만 신경 써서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피해준다면 이렇게 무서운 치아 균열로 인한 치아 발치는 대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팔십 대 노년에도 스무 개 이상의 건강한 자연 치아를 갖기 위한 이공팔공 운동에는 사십 대의 치아 관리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잇몸 관리를 각별히 신경을 써주세요. 두 번째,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피하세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해도 이공팔공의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